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선미 집사입니다. 음, 아니라 다를까 오늘도 그 노트북이 되지가 않았어요. 어, 노트북이 되지가 않아가지고 음, 계속 또 실갱이 하다가 몇 시간 실갱이 하다가 끝내는 또 이렇게 핸드폰으로 여러분들을 어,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음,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어, 먼저 그 많은 분들이 또 댓글을 보내주셨어요. 어, 또 잠시 잠깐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서창근 범죄 종합예방연구소님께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감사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고 대한민국인 분한테 집사님 말씀의 위로가 참 많이 됩니다. 제 자신을 많이 반성합니다. 영상 감사합니다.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오직 예수 아멘 아멘. 어, 심선미 집사님 하나님 사랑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이렇게 또 축복의 어, 말씀도 주시고, 예, 반갑습니다. 아롱미님. 지금 생방 시작인가요? 예, 신, 생방 시작이에요. 에이치에이치님, 심집사님 너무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암송 말씀님 샬롬. 예, 반갑습니다. 김하정 자매님도 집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음, 그 저번에 어, 저번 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추도 예배, 추도 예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먼저 하층 데미쿠님 안녕하십니까? 여기 아기 여자 개갈 이명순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강아지 창왁 지금이 돼? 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공공일이 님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어, 추모, 아, 추도 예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주님을 만나가지고 그 추도 예배에 관해서 어, 그다지 별로 어, 그렇게 심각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 않았어요. 어, 그냥 어련히 그렇게 예배를 드릴, 그런 추도 예배를 어, 드리는 거구나 이렇게만 생각했지, 그 의미에 대해서는 솔직히 제가 깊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상담 전화를 받고 또 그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어, 정말 심각하구나.
근데 왜 추도 예배를 드리지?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리고 또 물론 그 모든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다 추도 예배를 드리는 건 아닌 줄 제가 알고 있어요. 이제 몇몇, 아, 몇몇 분들이 어, 추도 예배나 아니면 삼호제, 어, 삼호제, 어, 그리고 또 사십구 제, 물론 칠 일마다 제를 지내서 사십구 제를 다 완벽하게 지내는 건 아니지만 사십구 일 되는 날에 또 제를 올린다는 걸 제가 듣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사실상 어, 먼저 삼호제 같은 경우에는 그 시신을 묻은 뒤에 죽은 영혼이 방황할까봐, 그리고 평안하라고 또 방안에서, 아, 방황할까봐 염려돼서 어, 또 편안히 이제 모시는 제를 어, 우리가 삼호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어, 그 삼호제를 어, 몇몇 분들이 이렇게 지내는 걸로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굉장히 충격을 받았고, 그리고 또 사, 사십구 제 또한 사십구 제 되는 날, 어, 또 제를 이렇게 올리는 걸로 어, 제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추도 예배 등등. 아, 저는 사실상 결코 그게 성경적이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제 각자 이제 제 생각인 것입니다. 어, 또 그 추도 예배를 드릴 때 또 목사님도 참여도 하시고 한다고 하기 때문에 제가 딱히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어, 그러나 제 생각에, 어, 제 생각에 어, 결코 그 예배라는 것이 누구를 위한 예배인가요? 예배는 곧 하나님 아버지한테 감사와 영광을 올리는 거예요. 온전히 아버지께 영광을 올리는 건데, 만약에 추도 예배라면 어, 그 기일에 맞춰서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어, 사실상 초하고 향만 키우지 않고 그 안 했다 뿐이지, 그 예배를 왜 누구한테 어, 드리는지를 사실상 제가 어, 이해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저는 음, 하나님 아버지한테 결국 하나님 아버지도 기뻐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말씀에도 있잖아요. 너희들은 죽은 자를 위해서 슬퍼하지도 말고 애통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말씀에 또 이 말이 있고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위한 하나님인 것이 아니라, 그 마가복음에 있어요. 죽은 자를 위해서 어, 그 포도 포도밭의 그 농부 그 비유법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는 어, 죽은 자를 아, 이렇게 삑삑 합니다. 핸드폰이 이제 문자가 오면 <laughs> 이해를 해주십시오. 어, 산자를 위한 어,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말씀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너희들이 오해를 한다고 그렇게 말씀이 나와 있어요. 근데 결국 하나님 아버지가 그 물론 죽은 자가 아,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 죽으면 얼마나 슬퍼요. 저도 그 마음은 알거든요. 슬퍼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음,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위로도 하실 거고 또 아버지께서 마음 아파하실 줄 믿습니다. 어, 왜냐면 저도 어, 내 아이를 잃어봤고 가족, 가족의 죽음의 그 슬픔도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근데 우리가 그 정말 그분이 돌아가시고 어, 그 슬픔이 꼭 그 죽은 날에 맞춰서 어, 그렇게 슬퍼하면서 기일을 지내면서 그 예배를 드릴 필요성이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어, 슬퍼할 날은 많습니다. 그분에 대해서 그 추억을 기릴 수 있는 날은 많습니다. 근데 굳이 어, 꼭 어, 죽은 날에 맞춰서 추도 예배를, 더구나 하나님 아버지한테 예배를 드릴 필요성이 있을까? 그러니까 그 예배의 주된 목적이 난 무엇인지 모른다는 거겠죠. 아, 모르겠다는 거죠. 누구를 위한 예배인가? 그 결코 망자를 기리고 어, 망자에 대한 어, 뭐 망자를 뭐 잘 부탁한다? 뭐 그래서 뭐 제를 지내는 건지는 어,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사십구 제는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십구 제, 칠칠이 사십구, 칠 일마다 제를 올립니다. 그게 일 대 대왕, 이 대 대왕, 일곱 대 대왕한테 재판을 받고 환생이에요. 환생. 망자가 환생되기를 위한. 그리고 이 저승, 아, 이승에 있었던 그 모든 한을 풀고 가시라고. 그래서 그 일곱 대왕한테 어, 재판을 잘 받으시라고 이렇게 제를 지내는 거예요. 그게 사십구 제인데 굳이 사십구 제 되는 날에 뭐 칠 일마다 그건 아니지만 사십구 제를 지킨다는 그 기독교인들의 그 마음들이, 그러니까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정말 지금 말이 성경적으로 너무 말이 안 맞거든요. 삼우제도 그렇고 사십구 제에 되는 날 제를 올리는 것도 그렇고, 아, 예배를 드리는 것도 그렇고 추도 예배도 마찬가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우리가 만약에 그 구원의 확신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음, 죽고 난 뒤에 분명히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거는 사람에게 정한 일이요 구원은 심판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하늘에서. 그죠? 믿는 자들은 어, 하나님 나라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재판을 우리가 그 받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심판 받을 때까지. 근데 우리 믿는 자는 심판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천국에서 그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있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음, 왜 예배를 드리죠? 무엇 때문에? 저는 토속신앙의 불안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예배를 드리는 거는 왠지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그 망자에 대한 그 미안함과, 그리고 그 망자에 대한, 그러니까 정말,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모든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 추도 예배를 지키는 그분들을 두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저는 다른 목사님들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들이 저 이 한 이걸 보시고 어, 저한테 뭐 뭐라고 하신다고 해도 어, 제 감동대로, 성령님의 감동대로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전 그게 성경적이라고, 결코 성경적이 아니고, 만약에 그 추도 예배를 드리는 그 모든 분들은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clears throat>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우리가 돌아가신다는 말이 뭐라, 뭐겠어요? 말 그대로 지구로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가 다른 걸 생각해야 돼요. 그들을 그 순간의 그 추억과 그 슬픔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 슬픔 이해하지만 어, 그분이 지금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걸 통해서도 저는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아, 내가 더 열심히 내가 하나님 아버지 나를 부르는 날까지 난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를 붙들고 살아야 되겠구나. 아, 그런 확신, 그 확신을 가지고 어, 그분을 천국에서 만나기, 어, 만나기 위해서 더 우리들은 더 열심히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사명을 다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으로써 그래서 뭐 하나님 아버지한테 아버지 어, 이미 나의 가족은 이렇게 갔지만 그분을 뵙기 위하여 제가 더 열심히 다짐하는 예배를 드린다면 저는 이해가 가겠어요. 다짐의 뭐 기도라든가 그런 거라면 이해를 하겠지만 굳이 죽은 자를 그 추모하면서 그 또 기일에 맞춰가지고 계속해서 예배를 드린다? 그건 결코 그거는 귀신을 불러들이는 거라고 생각해요. 사단이 가장 좋아하는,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가장 좋아하는 거, 그러, 그걸 통해서 사단이 역사한다는 거, 그들의 그 슬픔 때문에. 그래서 아버지가 제가 늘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요. 아버지께서 너희들은 이렇게 하라고, 매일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라고, 늘 깨어있으라고, 그리고 분명히 죽은 자를 위해서 애통하지 말라고. 그리고 아, 우리 주님께서 돌아가실 때도 아, 그거 십자가에 못 박혀 가기 전까지만 해도 막 자, 그 우리 그 제자, 그들 제자들이 막 우니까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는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남아있는 너희 사람들을 위해서 울고 애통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저는 어, 지금 이 토속 신앙의 이 무속 우상숭배가 아직까지 기독교 안에 많이 자리 잡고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저는 정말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애통할 대상 뭐냐면, 아, 주님을 복음을 접하지 못한 내 가족들을 정말 애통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회개하면서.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어, 죽은 미, 믿어서 이 죽은 망자는 망자들한테는 아, 그냥 집으로 돌아갔으니까 그 순간은 슬프지만 시간이 흐름으로써 어, 지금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기쁘게 잘 살고 있을까, 얼마나 편안할까, 그렇게 생각하면, 아우 죄송합니다. 전화가 왔어요. 또 미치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끊어, 끊어지면 안 되는데. 음, 기뻐, 아, 기, 어, 천국에 간 그 자체를 기뻐할 것 같아요. 오히려 그거를. 근데 우리가 정말 슬퍼하고 애통하는 건 정말 복음을 접하지 못하고 어, 돌아가실 때 그분을 위해서 정말 우리는 애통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회개해야 되고, 어, 우리가 좀 더 열심을 내고 절대로 이제 다시는 어, 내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내가 수고하지 못하고 복음을 전하지 못해서 그들이 어, 저렇게 갈 수밖에 없는 그 자체를 오히려 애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 자신에 대해서 반성도 해야 되고 회개해야 되고 아버지께 정말 진심으로 어, 죄송스럽게 생각해야 되고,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음, 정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추도 예배는 아닌 것 같아요. 아버지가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분의 추억을 기리고 슬퍼할 날은 많, 많습니다. 그러나 굳이 그분들의 그 기일에 맞춰서 추도 예배를 하는 건 어, 결코 올바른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어, 삼호제를 지키는 것 또한 어, 그건 망자를 위한 거잖아요. 삼호제는 정말 그 영혼이 떠나 떠돌지 말라고, 헤매지 말라고, 편안하라고, 그게 염려돼서 삼호제를 지내는 거잖아요. 사십구 제도 마찬가지로 윤회설을 믿는 거잖아요. 사십구 제는 말 그대로 정말 그 심판 잘 받고 이, 세, 이 세상에 있는 그 미련들 다 버리고 어, 다시 그 심판받아서 환생하라고, 그 죄가 사십구 제잖아요.
음, 이걸 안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면서 그 죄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까? 그것 자체만으로도 어, 저는 우상숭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이걸 이 영상을 보고 뭐 다른 분들이나 뭐 다른 목사님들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아닌 건 절대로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그러면 뭐 다를 게 뭐 있겠습니까? 기독교 안에 무속 신앙이죠. 만약에 그걸 다 지킨다면. 그리고 삼가 고인의 면목을 빕니다. 그것도 아니란 거 아시죠? 응. 왜 고인의 면목을 빌어? 뭐 거기 뭐 잘 신번받아고 다시 태어나라고? 환생하라고? 아우, 제가 음, 또 혼자 하니까 내가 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네. 이런 건 조금 어, 또 우리 음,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댓글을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 생각을 여러분들한테 제 감동대로 어, 감동대로 여러분들한테 오늘 어, 이 말씀을 어, 드렸는데 음, 여러분 우리가 그 돌아가신 망자에 대해서 슬퍼하는 것보다 앞으로 그 그들을 보면서 우리가 천국에서 만날 것을 생각하고 어, 더 열심히 내서 우리 사명, 아버지가 주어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우리가 믿지 않는 가족들, 어, 그분들을 천국을 보내기 위해서 또 천국에서 함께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오히려 열심을 내자고요. 쓸데없이 막 그런 거 막 하지 말고. 그렇대서 그들이 막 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 귀신을 불러들이는 거라는데 내가 몇 번을 얘기하는데 그 죄를 올리는 그 자체만으로도 귀신을 불러들이는 거라고요. 그게 어떻게 예배가 될 수 있어? 뭘, 뭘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죠? 우리가 말씀에 어, 성경적인 그 말씀에 입각해서 우리가 좀 기독교인으로서 아버지가 기뻐하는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제가 오늘은 막 전화도 오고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어, 핸드폰을 하다 보니까 끊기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다른 댓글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추도 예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어, 분주했어요. 이 제발 이 실시간으로 이 노트북으로 실시간을 좀 할 수 있게끔 좀 기도 좀 해주십시오. <laughs> 여러분 이 카메라도 안 돼요. 장착도 안 되고 정말 장비는 너무 좋은데 이게 작동을 안 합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정말 절실히 여러분들 어, 이 기, 저, 어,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 진짜 부탁드립니다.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 제가 기술적인 부분에서 우리 정말 어, 저희 남동생이 오늘도 도와줬는데 한 오늘은 두 시간 반 동안 또 실갱이 하다가 또 열받아서 또 갔습니다. 아버지, <laughs> 아, 정말 아버지 이제 우리 남동생한테 너무 미안해요. 어, 여러분 다음 주에도 저희 남동생이 또 이렇게 또 <laughs> 어, 좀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laughs> 이렇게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복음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남동생이 <laughs> 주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같이 만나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또 내가 이렇게 어, 댓글을 읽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댓글이 너무 잘잘하게 글이 나와서 제가 눈이 나쁜 관계로 어, 그 죄송합니다. 댓글을 다 읽어드릴 수도 없고 어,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또 이 시간 어, 이렇게 마치려고 해요. 여러분 함께 기도해요. 음, 그리고 너무 감사하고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좋으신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삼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 속에서 또 이렇게 실시간을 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방해꾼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그렇지만 아버지께서 또 이렇게 핸드폰으로 또 실시간을 또 아버지의 말씀을 또 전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입니다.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올립니다. 아버지, 제가 너무나도 부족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저는 못할 일이 없습니다. 아버지, 그러므로 제가 담대히 담대히 아 담대히 심선미 티비를 통하여 아버지의 말씀을 어, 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저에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 아버지 오늘 말씀대로 정말 추도예배, 사무제, 어, 그리고 뭐 사십구 제를 지키는 분들이 어, 이걸 보신다면 정말 아버지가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그게 사단이 좋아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것이 아버지가 기뻐하는 일인지, 어, 우리가 사명을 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버지 그것을 강권적으로 찔리, 찔림을 주시옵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부족하였습니다. 오늘 그렇지만 아버지 은혜로 또 이 시간을 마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그 지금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복을 정말 가득 채워주시옵고, 아픈 자가 있다면 아버지 그 아픈 것 또한 완전히 회복시키고, 또 물질적으로 힘드신 분이 있다면 그 물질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고 영적으로 많이 싸 지금 현재 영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모든 정말 주님 안에서 그 모든 어둠의 영, 그 모든 것들 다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시, 오늘 방송한 이 심선미TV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이 모든 것 감사와 함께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올리며 우리의 구세주이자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 봬요. 다음 주에는 정말 잘 될 수 있도록 우리 그 작가님 따님 와이티엔 그 피디님이 다음 주에 오신다고 하셨거든요. 작가님이랑 이 실시간 때문에 그분들이 올 수 있도록, 또 오지 못하게 또 방해하는 작전이 또 있을 수 있으니 어, 꼭 올 수 있도록, 그래서 어, 다음 주에는 방송이 잘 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다음 주에는 작가님을 함께 방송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또 출연 안 한다고 또 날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제가 작가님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행복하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십시오.